나중에 하나님이 다 알려줘. 누가 예배 예쁘게 드렸는지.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예배를 받아주소서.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악을 걷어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으로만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김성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도 우리 어린이들 잘 보살펴 주시고 오늘 더운 날씨인데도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드리는 기도, 찬송, 모든 예배를 드릴 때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많은 준비를 하려고 하지만 부족한 저희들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고 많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 시작 시간이 오니 아직 참석지 못한 우리 어린이들 발길을 재촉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의 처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찬양대 찬양 듣겠습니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